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유튜브 채널 반갑습니다. 저는 차트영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단타 매매하실 때 꼭 필요한 종목 발굴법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단타 매매에서 종목 발굴법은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아무 종목에서나 그냥 짧게 보유를 한다고 해서 그게 단타가 아닙니다. 아무 종목에서나 단타 매매를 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에는 몇 가지 조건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 중에 한 가지를 오늘 배워볼 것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것이고, 그리고 간단하게 그러한 종목 조건에 대해서 발굴할 수 있는 종목 발굴 검색기, 단타 종목 발굴 검색기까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또 감사의 인사 또 드려야 될 텐데, 제 구독자가 벌써 주말 지나니까 4만 명을 또 돌파해서 41,600명이 좀 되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랑 또 감사드리고, 제가 4만 명 이벤트 영상을 좀 준비하고 있는데 관심 종목으로 좀 찍어볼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혹시 4만 명 이벤트 영상 원하시는 영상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좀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론과 실전으로 나눠서 이제 제가 진행할 텐데, 오늘 평생 써먹는 단타 종목 발굴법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단타는 무조건 주도주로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주도주가 무엇이냐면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종목이라는 것이에요. 그럼 최근에 어떤 종목이 우리 시장을 이끌고 있냐? 바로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우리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죠. 왜? 삼성전자에서 로봇 관련된 사업을 진출하겠다라는 소식들 때문에 M&A에 대한 기대감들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주도주라는 것은 시장에서 돈이 주도적으로 집중적으로 몰린 곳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장에서 돈이 집중으로 몰린 곳이 바로 주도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도주에서 단타 매매를 해야지만 빠른 수익이 날 수 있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적게 떨어지고 올라간다면 많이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도주로 단타해야 된다는 꼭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주도주로 단타를 해야지만 매수 타점이 정확하지 않더라도 어떻게 될 수 있다? 좀 마이너스가 된다 하더라도 쉽게 빠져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간 좀 지나면. 그래서 우리는 주도주로 공략을 해야 되고, 단기 매매를 하기 위해선 바로 수급이 강력한 종목, 수급이 강력하다는 것은 주도주란 것입니다. 이런 종목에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 주도주 같은 경우에서 시장을 이끌고 있는 섹터, 업종, 테마라는 것이고, 시장에서 돈이 집중적으로 몰리고 있는 곳이고, 시장에 몰리기 위해서는 그만한 그런 이슈 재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른 종목에 대비해서 시장이 떨어질 때도 덜 떨어지고요.
그리고 올라갈 때는 다른 종목들보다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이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초간단하게 주도주 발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좀 말씀해 드리자면요. 자, 기본적으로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입니다. 이건 제 기준, 남의 기준이 아니고 제 기준인데, 일단 제 기준에서는 일주일 동안의 거래대금을 봅니다. 이 일주일 동안의 거래대금이 저는 3천억 이상, 3천억 이상이 터진 종목들이 이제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그것도 대형주들 말고요. 대형주들은 기준이 다릅니다. 시가총액이 1조 이상 넘어가는 이런 종목들은 기준이 다른데, 일단 시가총액 1조 이하인 종목들에서는 3천억 이상의 종목들을 저는 많이 본다. 일주일 동안. 그리고 차트상에서도 전고점 첫 돌파를 한 종목들, 중요한 라인을 첫 돌파한 종목들 플러스 일목균형표에서 제가 그때 알려드렸지만 기준선을 돌파한 양봉, 돌파한 캔들, 이런 종목들을 보는 거란 말이에요. 일주일 동안의 거래대금이 3천원 이상 나온 종목 중에서 전고점을 돌파한, 중요한 라인대를 첫 돌파한 그런 캔들, 그때부터 이제 저는 이 시장에서 이 종목이 앞으로 주도주가 될 확률이 높다, 지금 주도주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 차트에 또 보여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실전 예시 바로 보면서 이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실전 예시 보시면, 자, 한 종목씩 한 종목 볼 텐데요. 자, 서울옥션. 서울옥션이라는 종목의 주봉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딱 두 가지만 설정해 놓으세요. 자, 지금 아래 있는 것은, 이 아래 있는 것은 거래대금입니다. 거래대금. 거래대금 어떻게 설정하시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지표 추가 누르시고 거래대금 엔터 치시면 이렇게 거래대금 나온단 말이에요. 보시면 이 거래대금이, 자, 여기 36만 4,544 이렇게 숫자가 써져 있고 다 뒤에 M이 써져 있죠. 이게 바로 무엇이냐면 3,645억이라는 거예요. 3,645억. 간단하게 외우자면 그냥 36만 4천원이, 그러니까 36만 4천원 이게 바로 3,640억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36만 4천이라는 것은 그냥 돈으로 그냥 제가 지폐 가치로 그냥 본 거예요. 이거는 3,640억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3,000억 이상이 터진 종목들, 이 터진 종목들에서 전고점을 돌파하거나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을 돌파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 이런 양봉이 나온다면 이게 바로 주도주다. 이런 주도주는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떨어진다 하더라도. 잘 보세요. 좀 떨어지죠?
횡보하다가 다시 또 올라갑니다. 25% 또 올라가죠. 그러다가 또 계속 올라가요. 이렇게. 그러니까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장 주도주. 이게 바로 이제 최근에 NFT 관련된 종목이었죠. 이런 것들은 떨어진다 하더라도 한 번 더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주도주로 단타를 해야 되는 이유는, 주도주는 시장이 떨어질 때도 시장 대비해서 적게 떨어지고요. 다른 종목 대비해 적게 떨어지고요. 시장이 좀 올라간다면 다른 종목 대비해서 많이 올라갑니다. 왜? 시장에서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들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거래 대금이 많은 종목들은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거래량은 많을 수 있어요. 저는 거래량으로 보기보다는 거래대금으로 많이 봅니다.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량 같은 경우에서는 시장에서 잘 보세요. 가격이 싼 종목이면 거래량이 아무리 많이 터진다 하더라도 거래대금 많이 터지지 않습니다. 왜? 가격이 싸기 때문에. 보세요. 거래대금 작죠? 근데 주가가 올라오면서 거래대금 커지죠. 이 커지는 게 바로 시장 주도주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이때 보시면 1880억인데 또 올라가고 있고요. 이게 우리 초보자분들이 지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시가총액 대비해서 제가 알려드린 게 아니고, 원래는 시가총액 대비해서 봐야 되는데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3,000원 이상으로 본 종목들, 3,000원 이상이 나온 종목들이 나쁘지 않다라고 전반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일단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건 가장 기초적인 부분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발굴해 놓고 이런 종목들이 눌림목 나왔을 때 제 유튜브 영상에서 여러 가지 영상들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평생 써먹을 세력 패턴, 세력대 비밀 패턴 등등, 급등 패턴, 매물대 분석, 시세 비밀, 당일 단타 매매법, 급등주 매매법 등등 여러 가지 매매법 알려드렸죠. 그런 매매법을 가지고 저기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좀 보겠습니다. 오늘 급등한 종목 KPX생명과학. KPX생명과학 보시면 잘 보세요. 자, 그동안에 지속적으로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죠? 돌파를 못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저번 주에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돌파했는데 자, 얼마 나왔습니까? 3615억 나왔습니다. 3,000원 이상 맞죠? 이 종목은 바로 주도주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보자면, 자, 오늘 시가에서 이 종목이 굉장히 좀 괜찮은데요. 잘 보세요. 자, 오늘 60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60선에서 좀 보자면 잘 보세요. 자, 그 전에 여기 아, 이거 주도주구나 라고 생각해놔야겠죠. 그 다음에 딱 보시면 시가가 어때요? 이평선 위에서 시작을 하죠. 이평선 위에서 시작하고 나서 급등하죠. 근데 지금 일봉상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한가 나오고 나서 조정 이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에서 제가 뭐라고 했죠? 15분봉 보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5분봉. 자, 15분봉 상태에서 이 구간, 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데요. 이 구간 보시면 자, 저항 맞고 하락, 저항 맞고 하락, 돌파했지만 이탈하고 저항 맞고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헤드앤숄더 자리예요. 그런 자리들을 이번에 시가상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보세요. 돌파했죠? 근데 아까 어때요? 주봉 상태에서 60선 딱 위에서 시작을 하죠. 60선 지지를 받죠. 플러스 뭐죠? 주봉상에서 뭐죠? 주도주죠. 이런 종목들이 수급이 세게 발생되면서 급등을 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저기 구간을 지켜주니까 어떻게 해죠? 뛰죠. 근데 우리는 이런 시가대 돌파, 이 시가 돌파한 양봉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매수해도 돼요. 이때부터 매수하고 손절가 이 아래 딱 잡고 대응하시면 딱 됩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되죠? 주가가 이렇게 뛰죠. 이렇게 뛰죠. 이렇게 뛰면은 우리는 딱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게 3박자가 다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평선 다시 없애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보티즈. 로보티즈 최근에 굉장히 잘 움직이잖아요. 잘 보세요. 보시면 자, 거래대가 얼마예요? 4,459억이죠. 4,460억이죠. 자, 3,000억 이상 넘습니다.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시장이 떨어지든 말든 이제 다시 이렇게 오르잖아요. 이렇게. 그죠? 저번 주에 조정을 좀 받았지만, 이 조정을 받았지만 오늘 다시 뛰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종목들 지금 보니까 전고점을 첫 돌파한 영망치 캔들 이렇게 딱 나오면서 어떻게 되죠? 딱 전고점을 다 돌파시켰습니다. 제가 제 유튜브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거 뭐였죠? 1박 2일 매매법. 1박 2일 매매법 제가 알려드렸죠. 이 1박 2일 매매법에서는 전고점을 첫 돌파한 영망치 나오고 나서 이 눌림목 나올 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눌림목 나올 때 매수하고 나서 올라갈 때 또 매도하면 또 되겠죠. 그 이 종목도 발굴해놔야겠죠. 그럼 내일 눌림목 나올 때 봐야 되겠습니까? 안 봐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봐야 되겠죠. 왜? 지금 주봉상 봤을 때 지금 시장의 주도주가 이놈입니다. 왜? 지금 2주 전부터 거래대금이 3천억 이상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오늘 하루밖에 안 됐는데 2,600억 나왔습니다. 엄청난 거래대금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봉상 봤을 때도 전고점을 첫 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이 종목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지금 신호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서울메디칼 맞나?
세종메디칼. 죄송합니다. 세종메디칼 보시면, 자, 월봉 상태에서 돌파 이후, 상승 이후 하락 이후에 그 다음에 그 상승 잉태형 만들고 급등 나왔죠. 주봉 상태에서 제가 60선 10선, 20선 돌파하는 놈들, 일봉 상태에서 60선 돌파하는 놈들, 그러니까 조정 나왔다가 급등했잖아요. 이 주봉 상태에서 이때 거래대금이 얼마 나왔냐? 7,450억 나왔습니다. 3,000억 이상이죠. 그럼 결론적으로 주도주라는 거예요. 주도주. 자, 주도주 어때요? 이런 기준선들을 돌파한 캔들이 나왔죠. 제가 전고점 돌파하거나 이런 기준선 돌파하는 이런 캔들들 3,000 이상 넘는 놈들은 주도주가 될 확률이 높고 주도주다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그 다음 주에 54% 급등했습니다. 바로 주도주예요. 주도주들은 떨어진다 하더라도 한 번 더 오른다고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오늘 또 올랐잖아요. 이렇게 된다고요. 주도주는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주도주들을 공략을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자, 다음 좀 보겠습니다. 우리바이오 과거에 보시면, 자, 전고점을 돌파하는 영망치 캔들 나오면서, 자, 여기 거래대금 9,913억 나왔죠. 이런 종목들은 눌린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간다. 눌린다 하더라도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주도주. 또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인포뱅크 바로 보겠습니다. 인포뱅크 보시면, 자, 지금 기준선을 돌파한 시점 여기에요. 여기 거래대가 얼마예요? 3,650억이잖아요. 그죠? 이런 종목들 주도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죠? 자, 이 종목 보세요. 지금 전고점을 첫 돌파한 영망치 캔들 나왔죠? 그죠? 거래대가 얼마예요? 7,400억이에요. 이 종목이 지금 시장의 주도주란 것입니다. 올라가죠. 이게 주도주예요. 아시겠죠? 자, 최근에 또 이제 그 SMCNC, 뭐 SMCNC 많이 올라갔지만 보시면 SMCNC가 이 급등 나올 때 이 전고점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죠? 근데 거래대가 얼마예요? 5,389억, 5,400억 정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눌림목 이후에 다시 이렇게 뛰잖아요. 이게 바로 주도주의 힘이에요. 주도주의 힘. 자, 컴투스 볼게요. 컴투스 같은 경우에서는 컴투스 홀딩스. 컴투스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보시면, 자, 어때요? 기준선을 돌파하죠? 돌파하는데 2,950억. 그냥 이제 50억 정도 차이로 좀 덜 나는데 게임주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귀엽게 50억은 그냥 받아줍니다. 그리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죠. 주도주가 되죠. 이때 보시면 자, 전고점을 또 첫 돌파하는 또 캔들 나왔는데 3,400억 나왔죠. 그 다음 눌림목 이후에 다시 또 올라가죠. 이렇게. 이게 주도주예요. 주도주. 마지막으로 하나 보겠습니다. 영화테크. 영화테크 좀 보시면, 영화테크 딱 보겠습니다. 자, 전고점. 전고점을 첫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죠. 자, 거래대금 7천억 정도 나왔습니다. 조정받다가 다시 뛰죠. 그죠? 우리는 조정받을 때 매수 타이밍만 잘 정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거래대금 터진 종목 중에서 이게 매수의 거래대금인지 매도의 거래대금인지는 바로 이슈나 재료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이 거래대금이란 것은 그만큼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고 그 다음 그만큼 파는 사람이 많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올라갈 수 있으려면 재료와 이슈가 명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거를 분석을 어느 정도 개인적으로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종목 검색기를 한번 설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다 찾을 수 없으니까요. 자, 그러면 검색기 이게 딱 이렇게 틀어보시고 여기 중에서 일단 거래대금부터 설정을 합시다. 이 거래대금이 3천억 이상인 종목, 3천억 이상인 종목들을 한번 좀 검색을 좀 해볼 텐데요. 이 중에서 쭉 내려오시면 거래대금 클릭을 하시고요. 거래대금에서도 저는 기준봉 거래대금을 좀 설정하거든요. 그래서 주봉으로 주기를 바꾸고요. 일봉 전 대비해서 일봉 전 3천억 이상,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이 3천억, 이게 1주가 100만 원이거든요. 3천억이 3천억 이상이어야 된다 하는 거고, 추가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74개. 그 다음에 주가 등락률. 주가 등락률이 기본적으로 주봉이니까 한 15%, 2봉 전 대비 저번봉, 그러니까 저저번 봉 대비해서 그 전주에 있는, 저번 주에 있는 봉이 15% 이상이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검색을 하거든요. 검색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목균형표. 일목균형표의 기준선보다 주가가 위에 있어야 된다. 일목균형표 검색을 하시면요. 더블 클릭하시면 기준선 비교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걸 기준선을 바꾸고 이걸 주가로 바꿉니다. 주가가 기준선보다 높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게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 추가 누르시면 적어지죠. 그 다음에 시가총액. 시가총액은 전 기본적으로 1조 이하인 종목들에서만 그 3천 이상을 매기거든요. 10억이니까 10억, 100억, 1000억, 1조, 1조 이하인 종목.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8개 나오죠.
이게 바로 지금 중소형주 쪽에서 주도주라는 거예요. 중소형주의 주도주. 주봉상 보시면 이게 중소형주 주도주라는 겁니다. 이런 주도 종목들이 눌림목이 나올 때 공략을 해야 된다. 차트 패턴 이게 100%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눌렸다고 바로 사는 게 아니고 이슈까지 봐야 되고 재료까지 봐야 됩니다. 재료 연속성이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다 봐야 됩니다. 이게 100% 아닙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기초 중에 기초 중에 완전 기초입니다. 이렇게 된 종목 중에서 눌림목이 나왔을 때 매매 타점을 잡고 그 다음 이슈와 재료를 파악을 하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까지 하도록 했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